우리는 지금 신천지가 실상이라 말하는 과거의 이야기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사이비였던 호생기도원을 떠난 이들이 새롭게 시작한 사이비가 장막성전이고 이 신실남이라는 시리즈는 장막성전을 주로 다루고 있죠. 이 신실남이라는 계획은 배도멸망 구원이라는 신천지 교인들의 역사인식이 정말 사실인지를 확인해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상에서는 호생기도원과 장막성전의 교리가 동일하다는 점을 다루었습니다. 양쪽 모두 말세에 불심판이 있을 것이라 주장했고 자신들의 조직이 그 불심판의 유일한 피난처라고 주장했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장막성전의 교리와 신천지가 정면으로 충돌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장막성전이라는 이름 자체가 요한계시록 15장의 증거 장막성전을 표방하여 지은 것이기 때문에 신천지의 주장대로 첫 장막이라서 장막성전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신천지나 장막성전이나 모두 서로 자신들이 증거 장막성전이라고 주장하는 경쟁 관계이죠. 결코 하나의 교리로 포괄될 수 없는 두 집단인 것입니다. 결국 이 두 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장막성전은 배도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하면 호생기도원과 마찬가지로 장막성전은 건전한 단체였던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었고 처음부터 사이비였다는 것이죠. 호생기도원에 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호생기도원은 어차피 실상이 아니라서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 이것은 큰 오산입니다. 왜냐하면 배도라고 하면 이 배도는 적어도 과거에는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히 살았던 적이 있어야만 도를 저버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장막성전의 일곱 사자라는 사람들은 호생기도원을 탈퇴하고 장막성전을 시작하기까지 그 어느 시점에서도 올바르게 하나님 뜻 따라 살았던 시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장막성전은 그저 사이비에서 시작해서 사이비답게 온갖 범죄로 신문기사를 장식한 그저 대한민국을 좀먹으며 이웃들을 상처 입히는 문제 집단이었습니다. 즉 배도할래야 배도할 수 없었던 그리스도의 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단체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장막성전이 배도와 무관하다면 신천지의 실상 이야기는 이미 무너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실남 세 번째 영상에서는 이러한 장막성전이 전 세계 기독교를 대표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 역시 신천지가 말하는 장막성전의 배도에 관련된 질문이었습니다.
장막성전은 생긴 지 1년도 채 안 되어서 지도부의 분열이 벌어지고 교인들의 돈을 갈취하고 심지어 여자 교인을 희롱했다는 증언이 나오는 정말 막장 중에도 막장인데, 이러한 장막성전이 과연 기독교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그런데 만일 장막성전과 기독교 전체 사이에 연관성이 없다면 마찬가지로 실상 이야기는 이미 무너져 버린 것이죠. 이만희 씨는 장막성전이 기독교 전체를 대표한다고 오랫동안 가르쳐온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만희 씨가 직접 경험했던 1969년에서 1971년까지의 장막성전에서 이 장막성전이 기독교 전체를 대표할 만한 근거는 눈 씻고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장막성전이 기독교 전체를 대표한다는 이 말은 이만희 씨조차도 누군가에게 들은 소리이거나 그게 아니라면 본인이 지어낸 말임을 알 수 있죠. 만일 우리가 과거의 모든 내용을 뒤집는 획기적인 새로운 어떤 내용을 들었다면 그 내용의 근거들을 확인하고 진위 여부를 확실히 확인해야겠죠. 그러나 이만희 씨는 장막성전이 기독교 전체 대표라는 그런 과도한 주장에 대한 제대로 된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지난번 신실남에서 제가 인용한 영상에서 이만희 씨가 언급한 건 먼저는 그 버스도 안 다니는 과천 막계리 시골에 400평 건물이 들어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장막성전이 전국적으로 80여 개의 지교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장막성전이 하나님의 역사이며 전무후무한 역사라고 이만희 씨가 주장했는데 이거 참 뭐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렇게 규모를 가지고 기독교 전체를 대표한다는 발상도 잘못되었지만 이 정도 규모 자체도 기독교 전체를 대표할래야 대표할 수 없겠죠. 만일 400평에 80개 지교회를 갖고 있으면 20억 기독교를 대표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기독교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다른 사이비 이단들을 줄줄이 손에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실상이라는 것은 참으로 허술한 이야기입니다. 단지 들여다볼 생각을 하지 않았을 뿐인 것이죠. 신천지 교인 여러분, 장막성전이 기독교 전체를 대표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근거들을 확인해 보셨나요? 어떤 근거들을 보고서 저 내용을 본인의 생명처럼 받아들이셨나요? 친구를 속이고 지인을 속이고 가족을 속여서라도 신천지에 남아있을 만큼 이 내용은 충분히 진실한 내용인가요? 그리고 신실남 네 번째 영상에서는 다음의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장막성전은 정말 멸망했을까?
장막성전 일곱 사자들은 1969년 11월이 되면 지구가 불바다가 된다고 주장했으나 이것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지구가 불바다가 될 것인데 장막성전에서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주장은 장막성전이 출범했던 4월 4일 이전에도 유재열 유인구 부자가 1966년 3월부터 해왔던 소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배도 아니죠. 유재열 부자의 이 거짓말, 사이비 종말론은 장막성전 역사 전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이렇게 말해야 정확하죠. 3년 넘게 장막성전 교인들을 속여왔던 그 거짓말을 이제 더 이상 미루거나 숨기지 못하게 된 때가 바로 장막성전의 1969년 11월이었다고 말입니다. 그날 지구가 심판받기는커녕 유재열 씨는 거짓말쟁이로 탄로나서 사회로부터 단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장막성전 지도자 행세를 했던 7 사자들 중에 4명이 떠났죠. 그리고 남아있던 사람들 중에 2명, 유재열과 김창도 씨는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유재열 씨에게는 15년의 검찰 구형이 있었고 그 혐의들은 끔찍한 것들이었습니다. 이후 유재열 씨는 1975년에 있었던 1심에서 5년, 2심에서는 징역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4년을 받고 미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유재열 씨는 오평호라는 사람에게 장막성전의 전권을 위임합니다. 그리고 장막성전은 이 오평호라는 인물을 주도로 사이비에서 건실한 교회로 개혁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밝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과정 또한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천지 교인들은 장막성전에서 이삭교회로 간판이 바뀐 것을 대단히 중대한 사건이라고 교육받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장막성전의 소유권은 이미 1977년에 서울시로 넘어갔다는 사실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더불어 청지기 교육원은 힘이 있던 단체가 아니라 그저 목회자들 교육기관에 불과했다는 사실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장막성전의 멸망자는 서울시로 해야 합당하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 영상 때문에 탈퇴하셨다는 얘기들을 제가 많이 들었고 또 탈퇴하신 분을 실제로 만나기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이 내용에 관해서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장막성전이 이삭교회로 간판이 바뀐 것은 사실 아니냐? 그리고 오늘날도 이삭교회가 장로회의 이름으로 현존하는 것은 사실 아니냐고 말입니다. 즉 신천지 교인에게 장막성전이 정말 멸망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본다면 그렇다고 말할 것이고 그 근거로는 교리가 바뀌었기 때문이고 간판이 장로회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두 가지를 언급한다는 것이죠. 제 예전 영상 중에 우송균 집사님과 함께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우 집사님은 다음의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먼저는 장막성전을 개혁했다던 그 오평호 씨의 저서를 보니까 장막성전과 교리가 같더라. 그리고 유재열 씨가 미국에서 돌아오고 나서 오평호 씨를 이삭교에서 해임할 만큼 이삭교회 안에서 막강한 권한을 휘두르고 있더라.
만약 장막성전에서 이삭교회로 제대로 개혁이 되었다면 이 두 가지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장막성전 교리에서 유재열은 대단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모든 교리가 유재열 씨를 가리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성전을 건축하는 스룹바벨도 유재열 씨고, 스가랴 6장에 건축하는 싹도 유재열 씨고, 보혜사 성령도 유재열 씨고, 추수꾼도 유재열 씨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도 유재열 씨라고 주장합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가 살펴보려는 것은 에스겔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입니다. 이 네 생물에 관해서도 유재열 씨는 네 생물이 곧 자신을 가리킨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유재열 씨의 설교를 기록한 그 설교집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일곱 목자가 곧 네 생물인 것입니다. 즉 각각 여섯 날개를 다른 네 생물이 마지막 이루어질 일을 증거하리라. 곧 장막성전입니다. 그럼 이 비밀을 지금 네 생물 중 하나인 종이 증거해 드립니다. 라고 할 때 이 종은 유재열 씨거든요. 정말 괴랄한 해석이죠. 네 생물에 관한 이러한 해설은 어느 교회에서도, 전 세계 어느 교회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장막성전의 개혁을 맡았다던 오평호 씨의 책 내용을 살펴볼까요? 오평호 씨도 이 네 생물에 관하여 전 세계 교회와 전혀 다른 입장, 정확히 말하면 유재열 씨와 꼭 같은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책 두루마리의 비밀 90페이지에 보면, 그래서 네 생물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으로서 이 땅에 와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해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전해줍니다. 결국 네 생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변하는 증거자입니다. 라고 네 생물을 이해하고 있네요. 그리고 네 생물에 관한 오평호 씨의 이런 극단적인 주장은 요한복음 16장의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과도 연관됩니다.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네 생물의 실체입니다. 그리고 신천지 교리에서 자주 언급되는 추수꾼의 정체 또한 네 생물이라고 주장합니다. 말세에 하나님의 비밀을 전해주시는 종들은 추수꾼 천사들입니다. 이들을 가리켜 네 생물이라고 하며 네 생물의 인도를 받는 자만이 말세 구원인 천년의 안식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이러한 사상을 갖고 있는 오평호 씨에 의해서, 즉 유재열 씨와 대단히 유사한 성경 이해를 갖고 있는 오평호 씨에 의해서 장막성전 교리들은 과연 수정되고 폐기될 수 있었을까요? 오평호 씨의 도움을 받아 독자적인 교단으로 시작했던 이삭교회는 정작 속으로는 장막성전 교리를 가르치고 있었다는 의심은 충분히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꼭 보셔야 할 중요한 책이 있습니다. 오명옥 씨가 쓴 은혜로교회 신옥주의 정체라는 책입니다. 장막성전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교인들 따귀 때리다가 7년형을 선고받은 신옥주 씨 얘기를 왜 하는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책은 장막성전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한국 교계의 지도자가 되었는지 그 과정을 잘 보여주는 중요한 책입니다. 그 책 내용을 보면 1980년 10월 사기 사건에 연루된 유재열 씨는 장막성전의 재산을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보수교단에 헌납하고 운영을 위임합니다. 그런데 운영을 위임하지만 장막성전 지도자는 다른 사람이 세워지는데 장막성전 출신이면서도 20억을 연세대에 기부하고 연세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에서 시간 강사를 했던 오평호 씨를 내세워서 장막성전을 기성교회화합니다. 사실 그는 장막성전의 외부 인사가 아니라 내부 인사였던 것이죠. 그리고 장막성전은 대한기독교 장로회 이삭중앙교회로 명칭이 바뀝니다. 이때 장막성전의 전 지부가 13개의 노회 60여 개의 교회로 정리됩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드린 책에는 이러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오평호 씨의 개혁 작업이 처음부터 둘 사이, 그러니까 유재열 씨와 오평호 씨죠. 이 둘 사이의 교감 속에서 나온 작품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다. 바로 이삭중앙교회는 장막성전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것이다. 당시까지 이삭중앙교회 신도들은 유재열 씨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어린 양이라고 믿고 있었으며 유재열 씨가 교회 창립 기념일, 신학교 졸업식 등 교회에 큰 행사가 있을 때 방문했다고 했다. 여러분, 이상한 일이죠. 유재열 씨는 이삭중앙교회 운영에 손을 떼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삭교회 행사에 지도자격으로 참여하며 이삭중앙교회 교인들도 역시나 유재열 씨를 우상화하는 그 장막성전의 교리를 따라 그를 구원자로 여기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 이번에는 1981년 9월 20일로 가봅시다. 이삭중앙교회는 17명의 목사를 자체적으로 배출합니다. 이 이야기가 신천지 실상에 나오죠. 그런데 그 뒤로는 어떻게 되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이때 이삭중앙교회에서 자체적으로 안수를 받았던 목사들 중 4명은 예장개혁총연 동북아 대회라는 한기총 소속 교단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막성전 출신 목회자들 중 칸이라는 사람은 2012년 예장개혁 총연 총회를 맡고 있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바로 신옥주 씨를 영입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2014년 신옥주 씨가 탈퇴한 이후에도 이 박칸 목사는 자신이 설립한 합동총신교단으로 신옥주 씨를 다시 재영입합니다. 즉 이런 것이죠. 쉽게 쉽게 군소교단을 만들 수 있었고 그 교단들을 통해서 장막성전 출신의 사람은 신분 세탁을 했으며 그 결과 신옥주라는 사람이 기독교 교단 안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날개를 달아준 꼴이 되었다는 것이 이 책의 골자입니다. 그래서 신옥주 씨의 만행 때문에 한국교회 전체가 욕을 바가지로 먹었죠. 현재 이삭중앙교회는 소망교회로 이름을 바꾸었고 그 중에 과천소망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교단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간판이 바뀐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간판은 장로회로 바뀌었는데 그 가르치는 교리 내용이 장막성전 시절과 똑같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해야만 할까요? 이 이야기를 듣고 지금 고개가 가로저어지신다면 제 심정도 꼭 그와 같습니다. 문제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죠. 그리고 신천지와 코로나가 만나면서 전국이 신천지 문제로 시끄러웠던 작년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유재열 씨를 인터뷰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에 서 있는 유재열 씨는 다음과 같이 인터뷰했습니다. 이 인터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누구나 인터넷을 통해 볼 수 있는 위키백과의 장막성전 항목에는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무언가 크게 잘못했다는 것이 여러분 느껴지시나요?